다 많이 왔을 때는 맨날 똑같은 얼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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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거기.
야. 역시 우라가 없어. 어, 너무 나간데?
야.
다들 잘 쳤네. 나만 못 치고 어쩌라?
와, 벙커까지 갔다.
맞아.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막상, 어?
나이스. 어, good shot. 야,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안 돼!
우리 앞쪽으로 어디 있어?
야, 국물 먹는 게 있는데?
저기 있네. 아까, 아까 무전을 뭐라고 쳤는지 안 들려가지고.
어? 어묵 시키려 했는데 어묵이 없어가지고 떡볶이 시켰다 그랬는데.
없대. 없어갖고 떡볶이 떡볶이 시키면 떡볶이 어묵이 나온다.
쌈나네.
응, 그러니까.
야.
어, 괜찮지? 열로 안 쳐봤나? 예.
아, 진짜? 뭐가 잘 맞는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절반 소리 났는데.
넘어갔어. 여기 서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얼른
여기 두 개 맞죠?
똑 떨어지면 여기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아깝게 잘못했다 그랬는데 얘가 얘 이곳을 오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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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 돌아서 들어와야 돼.
그리고 길이 너무 복잡해.
아주 좋아. 이건 뭐야?
예, 전골 같아.
불고기 기름.
아, 불고기. 어.
어, 어, 파세븐.
야, 공식적으로 이게 인정, 이게 그 공식적으로 인정이 되나?
천사 미터야, 천사 미터.
군, 군산 씨씨 가면은 파 세븐인가 있어.
어, 어, 국내 유일하게 하나 있어.
거기 가면은 저 계속 우드로 계속 우드로 가는 거야.
어, 계속 우드 쳐야 돼.
다들, 다들 힘든 시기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 여기 못 오는 사람들도 오고는 싶은데 다들 보니까 힘들어. 지금 다 어떤 다 사정들이 다 있고 지금 우리 모두는 아무튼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이게 뭐 세상이, 세상 일이 그렇지만 뭐 어려운 일이 있다 보면 또 좋은 일이 있고 또 세, 인생도 새우는 지발하고 뭐 좋은 날이 찾아올 테니 그때까지 아무튼 웃음을 잃지 말고 우리는 매, 매달 이렇게 또 만납시다.
야, 메달리스트 네가 선수 지명권 있어.
파이팅!
선수 지명권 있다고 네가.
나, 나?
어, 다음 달에.
오케이.
얘들 둘이 찢어버려. 한번.
찢어놓을까?
아, 아, 도전. 도전. 인기하고, 인기하고 니하고 네 명 모아.
아니, 인기가 나한테, 인기가 아까 나한테 사정을 하고 갔어. 야, 오장 멤버 좀 한번 모아주라.
야, 이거 하나, 하나 빼.
<laughs> 오장 멤버 한번 모아주라. 어.
인기랑 성훈이랑 영만이랑.
아우, 하고, 옥수, 어, 아, 옥수하고, 저, 성훈이랑, 나랑, 인기랑 <laughs> 하는 걸로. 어떻게,
야, 천천히 나와. 나 계산하고 있을게.
어, 그래. 어, 한 번, 한 번, 아, 반납, 반납. 반납해라.
자, 돈, 어이, 돈, 어이.
상구.
돈 하면 어이래.
자, 하나, 둘, 셋, 돈!
올리는 거야, 올리는 거. 어이.
어이! 어이 맞아?
어, 어이.
그거였어?
응, 어이야, 어이.
어이, 나무꾼 같잖아. 그 어이가 뭐야?
야, 영상 찾아봐, 다시.
그새 까먹었어, 한 달만.